네, 그리고 동학사 주지스님, 동학자 학장스님, 임혜용 단장님, 중앙신도회 손한식 상임부회장님, 중앙신도회 이계영 수석부회장님, 중앙신도회 임장수 부회장님, 포교사단 박명희 수석부단장님, 직팔교구 신도회 이현수 회장님, 중앙신도회 박종수 부회장님, 제사교구 신도회 임진명 회장님.
열린 마음으로 해주시고 내리석에 계신 분들께서는 모두
오늘 삼월 칠일 날 계룡산에서 대한불교 조계종 전국 법사단 호국기원대법회가 있다고 해서 행사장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이 행사장에 참석해가지고 여기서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비참했습니다. 한국 불교의 현주소가 이런지 저는 몰랐습니다. 어떻게 에? 스님들이, 에? 저 자신도 스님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이 있습니다만은 신도들을 이끄는 스님들이 이천오백만 에? 불자를 이끌어야 하는 스님들이 사고방식이 이럴 줄을 나는 몰랐습니다. 정말로 몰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대한민국 불국토를 건설하고 종교 편향을 없애고 중생을 위하겠습니까? 부처님의 대자대비가 불쌍을, 불쌍한 중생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하면은 스님들이 솔선수범해서 앞서서 잘못된 거는 고쳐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스님들은 너무 안이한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이천오백만 불자 여러분은 오늘을 거울 삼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월 그 십일일 선거에는 불교연합당에 표가 많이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불교연합당에 표가 적게 나오면은 앞으로 불교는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국가나 사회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만 불자님들은 오늘 이걸 거울을 삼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지금 당면 과제는 너무나 불교가 핍박당하고 종교 편향당하고 너무나 불교가 무기력합니다. 그래서 불자님들의 뜻을 모아서 불자님들의 마음을 모아서 대한민국의 호국불교가 번성하고 또 불국토가 건설되고 불교가 백년 앞당겨지기를 위해서, 종교편향이 영원히 없어지기 위해서 부처님의 대자대비는 불쌍할 중생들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는 일천만 명의 전과 기록자와 오백만 명의 신용불량자를 생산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오늘 현실입니다. 이것은 전부 다 정치인들의 책임입니다. 정치인들이 부패하고 잘못됐기 때문에 오백만의 신용불량자를 생산하게 되고 일천만 명의 전과기록자를 생각, 생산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부처님의 화엄경 사상에 입각해서, 금강경 사상에 입각해서 부처님의 법을 모체로 중생을 구하고자 그 당을 창당해서 제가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시대에 투쟁과 반목은 없어야 되겠고 불쌍한 중생들을 모두 구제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행사에는 정말로 너무 부처님의 뜻하고는 너무 거리가 멀었습니다. 어떻게 돼서 정당의 불교연합당에 제가 그래도 소위 불교연합당 대표고 조계종에 어쨌든 간에 오선 이상을 지낸 중진급 스님이고 종의 수석 부의장을 두 분이나 역임하고 그런 저의 신분도 그런 것도 무시하고 집단적으로 성속이 달라들어서 끌어내고 구타를 하고 이렇게 취급하는 이런 그 오늘날 한국 불교는 정말 비참했습니다. 전국에 계신 이천오백만 불자 여러분, 그리고 신용불량자 여러분, 전과기록자 여러분, 저를 꼭 도와주십시오. 이번에 사월 십일일 날 불교연합당 기호 십사 번, 십사 번을 꼭 많이 성원하시고 지지해 주셔서 세상을 한번 개혁하고 불교를 한번 개혁하고 지도층에 있는 승려들의 어떤 비리나 이런 것도 철저히 성역 없이 불교계에서 퇴출할 수 있도록 그런 힘을 저에게 주십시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저에게 꼭 힘을 주십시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중생을 위해서 제가 사명대사의 역할을 하게 해주십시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이천만 불교 신도님, 또한 신용불량자 여러분, 일천만 전과기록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부처님의 광명이 충만하시고 하시던 소원 성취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날만 계속되기를 희망합니다. 저를 꼭 도와주십시오. 제가 꼭 세상을 위해서 그야말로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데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